누가복음 2장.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였으니 하이 호적은 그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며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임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해회한 날이 쳐서 첫 아들을 나 강보로 싸서 구유에 그 누웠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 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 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서 고주의 영광이 그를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꼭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쌓여 그 위에 누워있는 아기를 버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련히 수많은 천군이 그 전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이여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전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그 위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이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팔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러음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이참해 아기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바 첫해에 태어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대로 아기를 주게 드리고 또 주의 율법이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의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 아니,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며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이르되 주제여 이제는 말씀대로 종을 방안히 놓아주신도다. 네, 내 눈이 주의 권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이 방을 비추는 빛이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반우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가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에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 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성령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이른니라 아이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루사, 예수께서 루 열두 살 되었을 때 그들이 이절기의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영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루 께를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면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타루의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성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그 제애와 디뎁을 놀랍게 여기더라. 음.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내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아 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서 나사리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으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하시더라. 3장. 디베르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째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로시, 달렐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리비, 이두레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나가 아빌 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가 가야바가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지 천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갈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북은 각처에서 와서 제사함을 받게 하는 회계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쓴, 책에 쓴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주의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고아지고 검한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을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사. 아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 합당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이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독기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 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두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 줄 것이요. 먹는 것이 있는 자라도 일 그렇게 할것이니라하고 세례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로 불부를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여를 조건별로 알라 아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소 그리스도이신가 심중에 생각하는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캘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고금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 를 전하였으나 부모와헤롯은 그의 동생 헤로디아의 일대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듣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오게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어, 그 위는 마데니요, 그 위는 레위어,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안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마단아요, 그 위는 아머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나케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마데디아요, 그 위는 서머이요그 위는 요셉이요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하나니요, 그 위는 라사요그 위는 수르바베리요그 위는 스라디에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아띠요, 그 위는 고사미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엘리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레에세리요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마다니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모은이요, 그 위는 요다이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나미요, 그 위는 엘리아김이요그 위는 멜레아이요, 그 위는 맨나이요, 그 위는 마다나이요, 그 위는 나단이요그 위는 다윗이요그 위는 이사요, 그 위는 오베시요, 그 위는 보아세요, 그 위는. 살모니어 그 위는 나소니어 그 위는 아미나다 미어 그 위는 아니어 그 위는 헤세로니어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라고 미그 위는 요셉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오리요 그 위는 수룩이요 그 위는 루우요 그 위는 벨레기요 그 위는 헤바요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나안이요 그 위는 아바사시요 그 위는 세미요 그 위는 도아요 그 위는 레메기요 그 위는 무드살레요 그 위는 에녹기요그 위는 아레스요 그 위는 마을알레디요 그 위는 가나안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세 yokum adam yokum yine. Hani 다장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지 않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이 줄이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내가 만일 하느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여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건의와 이아그 영광을 내가 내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느라 그러면 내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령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리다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났느니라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모그 사람에게 충성받으시더라. 예수께서그 자로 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손제이사의 글을 드리고 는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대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되기 임하셨으니 이는 갈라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밭에 있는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에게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중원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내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시니라 하리라 이르시되 아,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년육 개월간 다치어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가보가 있었을 때 엘리야가 그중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혼 땅에 있는 사렙 다의한 가보에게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을 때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돈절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느라 갈릴리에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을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논란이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돌아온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아노니 하나님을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그 주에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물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함에 나간 다 하더라. 이에 귀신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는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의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있어서 열병 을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정됩니다. 해질 무렵에 사람들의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옴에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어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살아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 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하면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럴 수도 있줄알며러라 날이 밝으면 예수께서 나와서 한적한 곳에 가시니 머리가 찼다가 나가서 마, 만나서 자기 들에게서 일하시지 못하게 말려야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게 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 하시더라 오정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겟네사를 호수가에 서서 호수가 옆에 두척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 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안지사 배에서 물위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데로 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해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우오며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서 난 죄인으로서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의 잡힌 곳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배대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구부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소문 야매로 그에게 대시매 이르시되 내가 원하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내 나병이 곧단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대제사장에게 내 몸을 보이고 또 내가 깨끗하게 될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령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퍼지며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지실때 갈릴리의 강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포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내재사함을받아느느라 하시니 서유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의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내재사함을받아느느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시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내게 너희로 알게 하려라 하시고 중국병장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내게 일어노니 일어나 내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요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이 일을 보았다 하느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셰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셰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있는지라 바리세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그 제자들을 비방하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셰리와 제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경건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를쓸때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오 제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지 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할수 있느냐 그러나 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니 끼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려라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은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떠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먹는 것이 좋다함이니라 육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바 사이로 지나가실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을 로 비비아 먹더니, 보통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제장할 때에 한 일을 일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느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인 줄 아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폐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실 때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석이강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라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지가 고치시는가 여보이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시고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 가운데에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 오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구하는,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내손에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함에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녹이가 가득하여위수서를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니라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그 제자들을 불러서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리카바돌로메와마태아도마와 알페어아들 야고보와 셀롯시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받는 자들 바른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 받으려고 유다 사방에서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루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와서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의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줄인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오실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뒤눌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큽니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있을신자 너희 부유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있을신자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죄를 위로다 화있을신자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며 화가 있도다 그들의 주장들이 거지 선지자들에게 이와 차이는지라 그러나 너희 돈인자에게 내가 이러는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입밤을 치는 자에게 젖밤도 둘러대며 내고대지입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것곳을 가져다 가는 가져가는, 가져가는 자에게는 다시 달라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는 자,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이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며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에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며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구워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구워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르지 말고 구워주라. 그래하면 너희생이클 것이오. 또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을 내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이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인일맹일을 맹일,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물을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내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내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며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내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수 있겠느냐. 왜시카느냐유 먼저 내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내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르라. 못된 열매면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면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안하니 가시나무의서 포화과를 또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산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으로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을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춧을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당류가그 집에 부딪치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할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히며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